코디 로즈와 드류 맥킨타이어의 WWE 타이틀전이 확정됐습니다. 스맥다운 단장 닉 알디스는 십일월 일일 세터데이 나이트 메인 이벤트에서 두 선수가 맞붙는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. 세스 롤린스 타이틀 박탈 세그먼트는 방송 전 여러 차례 수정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최종 버전에서는 브레이커가 타이틀을 반납하고 폴 헤이먼이 새 세력을 선언했습니다. 오스틴 띠어리는 WWE 각본 변화 속에서도 여전히 주요 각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더 비전 합류 논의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. 산토스 에스코바르는 더블유더블유이와 고액 재계약 후 다음 주 WWE RAW 현장 복귀가 유력합니다. 더블유더블유이와 이에스피엔 삼억 달러 계약은 수익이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멜처는 실질 이익은 계약액의 십분의 일 수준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스테파니 바케르는 이번 주 WWE RAW 경기 중 무릎 부상을 입은 것으로 추정되며 현재 공식 입장은 없습니다. 제비어 우즈와 에릭은 지난 WWE RAW 불참 이유가 사전 휴가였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에이제이 스타일스는 지난 크라운 주얼 경기에 앞서 존 시나가 자신을 소개한 티엔에이 관련 멘트는 그 순간을 자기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둘의 이야기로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. 셰이머스는 최근 베테랑들의 은퇴 행렬에 내게 은퇴는 없다며 절대 은퇴 안함 투어를 선언했습니다. 릴리안 가르시아는 최근 더블유더블유이와 이 년 재계약을 체결해 이천이십칠 년까지 링 아나운서로 활동을 이어갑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내일 뉴스도 놓치지 마세요.